패러메딕 아니었으면 다섯 번은 죽었겠다고요? 그게 팀워크라는 거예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인해황혼전 가려고 왔습니다. 네, 이네임. 아니 이번에 보니까 인해황혼전 되게 재밌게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일단은 제가 다른 분들한테 이제 민폐가 되면 안 되니까 헤딩이어도 일단 공략은 보고 왔어요. 던파는 이제 헤딩 팟이어도 공략을 보고 오는 게 기본이라고 해가지고, 근데 공략에 좀 특이한 게 이제 짤 패턴은 많이 안 나오더라고. 그냥 이제 주요 패턴 이런 것만 나오고 어떻게 기믹 파괴하는 건지 요런 정도만 보여주더라고요. 여러분들 지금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 캐릭터가 현재 명성 칠만 사천백입니다. 제가 이제 던파 시작한 지 이제 한 삼 개월 됐거든요. 근데 이제 이번에 나온 인해왕혼전이 가장 최근에 나온 가장 최상의 레이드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던파가 진짜 싼 게임이 맞긴 하다. 물론 이제 저는 이제 시청자분들이 정말 많이 도와주셨어요. 도와주셨는데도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월 달에 시작해서 삼 개월 만에 지금 엔드 컨텐츠 갈 정도로 지금 만든 거니까, 심지어 중간에 제가 이십 일 정도는 거의 못했거든요. 카제로스 하느라고. 한 캐릭, 두 캐릭 정도만 키우면은 던파는 사실 정말 라이트한 게임 맞긴 하다. 그래서 이제 그런 기념으로 증폭하러 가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눌러볼까요? 요. 일단 오케이. 아, 오랜만이다. 이 기분. 자, 한번 눌러볼까? 오랜만에. 삼십 퍼센트? 까비. 나이스. 자, 또 왔네, 기회가. 기회가 또 왔어. 슛. 멈추지 않고 바로 갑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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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홀리 쉣! 와, 십이 증이 진짜 힘들구나. 아니? 십이 증 할 수 있어. 십이 증 슛! 팝! 팝, 팝, 팝!
니들은 이런 거 하지 마라. 시중슛! 아! 와! 아! 이거는 말도 안 되는데? 이거는 말도 안 돼. 아, 와. 와, 영골드 됐네? 띠발. 아니, 그리고 제가 최근에 이제 일숙 다시 시작했는데 제 착각인지 모르겠거든요? 그 귀엽게 생긴 병아리 뚱뚱한 애 있잖아요. 걔가 막 와가지고 이제 일 숙제에서 보상 주는 거 있잖아. 베니부가 파는 거 있잖아. 베니부가 파는 것 중에 에픽 항아리 그거 상자 그거 있잖아. 오백만 골드짜리. 나 이제 알았어. 여러분들이 그거 같은 부위 중복으로 뜨는 거 같다고 한 거 나 이제 왜인지 알았. 나 이제 알았어. 나 깨달았어. 나 이제 본캐 에픽 장비 이제 부위가 몇 개 안 남았거든요. 그거 여러분들이 아니 이거 확률 조작 있는 거 아니냐고 화 많이 냈었잖아요, 옛날에. 그래가지고 던파로운에서도 얘기했었잖아. 나 그거 왜인지 깨달았어. 똑같아요. <laughs> 에픽 소울 열 개 써가지고 안 나와. 자, 우리 인해황혼전 한번 가볼까요? 빌드 나와 있는 게 뭐예요? 빌드 나와 있는 거 대충 알려줄 수 있어? 사이일일 빌드? 네 명은 강화, 두 명 일반 보스, 한 명 버티기, 한 명 피터잡이? 뭐란지 못 알아듣겠다. 홀리 쉣! 그러니까 파이퍼꾼이라는 게 그거죠. 자, 봐봐. 여기 열두 시, 한 시, 다섯 시, 일곱 시, 열한 시에 보스 총 다섯 마리가 있어, 인해왕혼전에는. 근데 여기 안쪽에 이게 파이퍼가 이렇게 한 마리씩 떠. 얘는 이제 일 대일로 싸우는 보스. 여기랑 여기는 처음에 닫혀있어. 그리고 열두 시, 다섯 시, 일곱 시가 있는데 요게 세 개 중에 이제 강화 패턴이 오늘 열두 시야. 그래서 강화 패턴에 네 명이 가. 그리고 여기 이제 바이퍼라는 애가 나오는데 얘를 한 명이 붙잡아. 나머지 파티 그럼 세 명이 남잖아. 그럼 이제 두 명은 이제 한 놈을 잡고 나머지 한 명은 여기 들어가가지고 유도를 해. 여기서 그냥 일 대일 시간 뻐기기 짤딜 넣으면서. 그리고 얘가 만약에 이제 바이퍼를 다 잡는다. 그럼 여기 들어가서 도와줘. 난입해서. 이 다음에 어떻게 하더라? <laughs> 어? 아, 잠깐만. 이 다음에 사 인이 이제 강화 보스를 잡으면, 아, 사 인이 이제 여기로 들어가고 일 인은 나오면서 일 인이 이제 이쪽으로 들어가. 어, 그럼 이제 여기 네 명. 얘네 세 마리를 잡고 얘네 둘은 사, 삼으로 여기를 들어갔다가 한 명이 파이퍼를 잡고 어, 띠발 얘 잡았다. 다 들어가야지 이러고 여기 네 명으로 난입을 해. 아, 마흐나말한테 사 인을 보내야 돼. 오케이. 근데 나 완전 초행인데 괜찮은가? 헤딩, 초행, 예민 X. 예민 X는 예민해지겠다고 선전포고하는 거라고요? 아니, 여기 그냥 예민 X 써있길래 붙인 건데? 아, 방송 중 써놔야 되나?
안 써도 돼? 로스트아크는 무조건 쓰거든. 로스트아크는 방송 중이면 무조건 써줘야 돼. 이내 공대장은 그래도 별로 할 거 없다고? 그러니까 이제 이럴 때 이제 한번 공대장을 익혀보는 기회를, 물론 잘 못하지만 이렇게 뭔가 택틱적으로 안 복잡할 때 한번 직접 해보는 좋잖아. 그러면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일단은 열두 시로 가서 보스를 잡아. 자, 일단 가. 해서 열두 시를 가가지고 강화돼 있는 보스를 잡아. 어? 이거 내가 뭐 하는 거였는데? 이거 그 구슬 먹는 거다. 내가 구슬 먹는 거. 구슬 먹어주고 저거 장판 안 맞으면서 구슬 먹는 거. 홀리 쉣. 됐어. 역시 공부해오니까 그래도 뭐가 좀 보이는구만. 근데 패턴이 짤 패턴 공부는 제가 그 공략 영상에 안 나와 있어가지고 잘 못했는데 짤 패턴이 직관적이다 뭔가. 어? 이거 그거다. 이거 그 검 주워가지고 눈깔 맞추는 거. 여기. 아, 아 끼발. 이거 맞춘다? 유도해서 가운데 넣어줘. 먹은 사람. 그렇지. 어, 잘한다 잘한다. 잘했다 잘했다. 보라색 먹은 사람. 보라색 먹은 사람. 잠깐만. 이거 이, 아, 띠발. 근데 생각보다 뭔가 엄청 어렵다는 느낌은 아닌데? 내 착각인가? 일단 잡았어 우리. 잡몹 처리 우리 열한 시? 오케이. 그럼 열한 시로 가자. 뭐야? 이게 아닌데? 다섯 시? 우리 다섯 시래. 아, 우리 팀원들이 도착해줬구나. 아, 든든하다. 그래 그래. 나는 팀원들을 믿고 있었어. 이렇게 못난 공대장이라도 이거 그거 아니야. 어? 그 로봇 보라 색깔로 뛰어가지고 홈런 그거 아니야. 어? 공부는 해왔어. 못난 공대장이지만 그래도 공부는 해왔으니까. 자, 이거 이제 유도해서 다 맞추는 거. 자, 유도해. 자, 내 유도를 할게. 자, 고정시켜주면서 딱, 탁, 수고. 하나, 하나. 여기, 여기, 여기. 일로 와. 그렇지. 오, 잘한다. 다들 초잉인데 왜 이렇게 잘해? 나 어디 가야 돼? 미안합니다. 미안, 미안해요. 막상 들어오니까 나 정신이 사, 사이일일, 어, 열한 시? 오케이, 열한 시. 아직 일곱 시 못 잡아서 못 간다고? 십일 대기. 오, 됐다. 열, 어, 뭐야. 오케이. 아니, 아니, 공대장 돌발 행동이 아니라. 아, 여기 점프해가지고 밟는 거 아니야? 여기 아까 보니까 점프해서 밟는 거였는데? 어? 이거 뭐였지? 일단 밟어. 오우, 쉣! 아, 밟았어. 아, 저기 유도하는 거구나. 아, 맞아. 이거 공략에서 봤는데 막상 보니까 기억이 안 아, 잠깐만. 좀 붙잡혀. 우리 마을의 영웅이 되어줘. 혹시 안 잡힌 사람. 아, 다 잡힌 것 같은데. <laughs> 아, 잠깐만. 난입 혹시 부탁드릴게요. 오케이. 난입 된 건가? 아, 좀. 아, 좀. 아, 형, 제발. 아. 오. 나 방금 죽었는데 살았어. 날 살려줬나봐. 감사합니다. 아, 이거 한 명씩 들어가는 것 같은데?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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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가 고인 아니었어. 패러메딕 아니었으면 다섯 번은 죽었겠다고요? 이게 팀워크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패러메딕님도 이런 이제 금쪽이 딜러 한번 만나고 나면 실력이 쭉쭉 느시는 거예요. 이제 연습시켜 드리는 거지. 사실 내가 이제 일부러 못하는 게 아니고 다음번에 이제 이런 딜러 만났다. 그럼 이제 능숙하게 이제 움직이실 수 있는 거지. 자, 일 인 일 석. 자, 내가, 내가 여기, 여기 들어갈게. 아, 일 인 일 석. 오케이. 장판 깔아주면서 딜 넣으면서 이거 따라갈 때는 가만히 서가지고 스킬 써주면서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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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딜 안 멈춰주면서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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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뒤로 빠져. 어, 씨발. 어, 여기 제가 들어가다가 거기 제가 들어가려고 하다가 미안해요. 불법 입주 미안합니다. 빈자리인 줄 알고. 마흔아발 잡았어요, 여러분들. 난입 어떻게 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laughs> 어, 이거. 안녕하세요. 여기가 그거였나? 그 보라 색깔 구슬 보라 색깔 장판에 넣는 거? 나비 유도하고 거긴가? 오! 우리 왔다. 병록 생명이냐고요? 예? 죽음의 유대. 하나, 둘, 터지는 거 확인해. 순서대 둘, 셋, 넷. 터진 거 순서대로 확인해. 자, 들어가. 됐어. 뭐야? 어? 나 밖에 있다 들어가. 둘, 돌 돌아왔다가, 자, 여기서 들어갔다가 마지막으로 이렇게 가주는 거야. 일, 이, 일, 이, 삼으로 뭐야? 아니, 미안합니다. 아, 제가 고인 아니고 이게 초행이다 보니까 패턴을 보고 외웠는데 직접 하는 건 처음이어가지고 익숙하지가 않아서. 저기 태모사 개 못하는데 쳐내자고요?
내가 한번 집, 얘 집중해서 해볼게. 마흔아발. 얘 좀 어려운 것 같으니까 점프로 밟아주면서 위에 터지고 여기로 유도를 해주면서. 그렇지. 컷. 그렇지. 어? 잡, 뭐야, 다 잡, 뭐야. 점프로 밟아주면서. 어? 나이스. 무지몽매한 버러지들이 마흔아발이 무자비하게 날뛰기 시작합니다. 자, 근데 나 수리해야 되는데? 그 수리를 죄송한데 잠깐 수, 진짜 죄, 죄송합니다. 잠시만 수리. 아, 씨발. 엄마 노트 진짜 잘 찍는다. 아, 메딕이 이내에서 말도 안 돼요? 아, 그래요? 왜, 왜, 왜 말도 안 되는 거야? 신캐라서 약간 접대해줬나? 쉴드가 팔인 다 받아줘서. 자, 죽음의 유대 가보자. 자, 여기부터 하나, 둘, 셋, 넷. 혹시 모르니까 점프까지. 자, 일단 오케이. 다음. 나가, 밖에 있다가 안쪽으로 들어가 주면서 하나, 둘, 바, 다시 돌아갔다가 넷, 다섯. 여기 점프 탁. 그렇지. 됐어. 잘했다. 돌아오면서 아, 물약 좀. 보라색으로 가. 야, 이발 버텨. 몰라. 일단 살았으면 됐어. 일단 코인 안 썼으면 됐어. 자랑스럽다, 여우야. 이거 근데 양쪽으로 한 명씩 가는 것도 있다고. 왜 누구야? 아, 맞다. 누가 눌러야 되는지 나오지. 아, 맞다, 맞다. 양쪽으로 한 명씩 빠져가지고 하는. 오, 연출 봐라. 화이팅! 오오오, 와, 맵 기울어졌다. 우와, 우와, 우와. 연출 봐라. 아, 퀄리티 괜찮은데? 아, 이거 움, 움직이는 거 맞다. 이런 거 있었어. 쳐다보라 그랬어. 쳐다보고 지나가주면서 비틀림 때 점프 싹 해주면서 오른쪽으로 뛰고 빨간색 되면은 빠져주면서 빠져주면서 비틀림 점프로 피해주고 빠져주면서 밖으로 나가주면서 터지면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두고. 방금 뭐야?
엘리브 떴다고? 나가? 아, 이거 입찰 중이구나. 엄마 보주다. 야, 근데 골드가 없다. 아니, 나 골드가 없어. 골드가 없다. 아니, 아니, 눈이 작아서 안 보이는 게 아니고, 아, 금고 골드가 여기 있었구나. 어? 이건 입찰했다. 나벨 반지 고유 유니크 융합석 반지. 나벨 고유 유니크 융합석 목걸이. 목걸이 사? 이거? 와, 근데 근데 엘리브 되게 꼴리게 생겼네. 엘리브 존나 이쁘네. 아, 근데 나는 부츠가 계속 나온다. 나 부츠 어차피 있는데. 나 돌아버리겠네? 아니, 나 보조 장비나 어깨 좀 줬으면 좋겠는데 계속 그냥 부츠만 계속, 부츠랑 벨트만 계속 나와. 그냥 나 정신 나가버리겠어 진짜로. 아, 열고 싶다. 아, 열고 싶다. 아, 못 참겠다. 아, 참기 힘드네. 아, 흐! 따, 떴다. 개새끼, 드디어 드디어 떴다.
안녕하세요. 세리아 키르민이라고 해요.
아, 무기를 축복하는 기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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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먹은 건데 저거. 아까 에픽 항아리 까가지고 먹, 먹은 건데. 아니, 뭘 양손에 껴요. <laughs> 뭐라는, 뭐라는 거야. 뭘 양손에 껴요. 아, 근데 던파 재밌다.